어, 상황인지 기반 대화 중심 인간 로봇 교류 엔진 기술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의 개요부터 시작해서 기술료 조건까지 순서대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기술의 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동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같이 보시고 나서 어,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직.
병원에 아직 안 가신 거예요? 더 아프실까봐 걱정돼요. 많이 아프실 때는 참지 말고 병원에 꼭 가세요.
어느 병원에 가야 돼?
보건소에 먼저 가보시는 걸 추천해요.
그렇구나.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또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그 전체적으로 동영상이 지금 잘 플레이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동영상의 전반부를 보시면 로봇이 어, 자기 앞에 사람이 와 있다는 것을 감지를 하고 그 사람의 얼굴도 인식을 하고 성별도 인식을 하고 연령도 인식을 해서 그것에 따라 가지고 능동적으로 사용자에게 먼저 말을 걸면서 교류를 이어가는 그런 장면을 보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민수님이시죠?
그리고 후반부에는 어, 외부 클라우드 플랫폼에 설치되어 있는 챗봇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또 대화를 이어가는 그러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로봇이 음성이라든지 또 영상과 같은 multimodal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상황을 판단을 하고 그 상황이 판단된 결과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 대화나 교류를 이끌어가는 이러한 기술이 본 과제, 아, 본 기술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이러한 기능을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어, 다양한 인식, 판단, 표현 모듈들이 유기적으로 연계가 돼야 되는데요. 그러한 연계를 위한 시스템 통합 기술이 바로 본 기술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기존 기술과의 차이점을 좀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의 기술로서는 유사한 기술로 어, 챗봇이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와서는 이제 스마트 스피커를 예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이러한 스마트 스피커나 챗봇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 또는 음성을 입력으로 받아가지고 그 음성의 내용에 대해서 이제 응답을 하는 이러한 기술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기술들에 있어 가지고서는 맥락 단서로 판단할, 어, 활용할 수 있는 그 데이터는 이제 음성이 유일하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람이 뭔가 텍스트를 입력을 하거나 음성을 어, 말, 말을 통해서 음성을 입력을 했을 때만 어, reactive하게 반응을 주는 그러한 기술들입니다. 반면에 본 기술은 어, 음성이나 텍스트뿐만 아니라 영상이라든지 또 기타 아이오티 센서에서 들어오는 센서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어, 각종 인식기들을 수행함으로써 상황을 판단을 하고 그 결과를 이용해서 대화 흐름을 제어하거나 multimodal 반응을 생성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상황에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교류할 수 있는 기술로 어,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술의 특징을 보게 되면 말씀드린 대로 multimodal 데이터를 기반으로 상황 인지를 할 수 있다 하는 것이 특징이 되겠고요. 그리고 상황 이벤트를 기반으로 대화 제스처 표현을 제어하는 multimodal 챗봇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 또 특징이 되겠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기술은 시스템 통합 기술이기 때문에 다양한 인식 판단 표현 모듈들이 다 연계가 되는데, 이 연계를 위해서 ROS, Robot Operating System이라는 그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가지고 모듈들을 연계를 해서 개방성을 확보하고 있다는 그러한 특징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또 이제 기능 중에 하나로서는 사용자의 얼굴이라든지 이름, 외형 특징을 기억을 해서 장기적으로 기억을 해서 거기에 따라서 특정 사람이 왔을 때 그 사람의 특성에 따라 가지고 개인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어떤 기반 시스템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 이전 내용을 보게 되면은 먼저 로스를 기반으로 하는 인식 판단 표현 모듈 연동 기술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저희가 사람 검출 추적, 얼굴 검출 인식, 그리고 성별, 안경, 머리카락 길이, 상의 색상 인식을 위한 인식 모듈들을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음성 인식과 합성 모듈과 연계할 수 있는 모듈들, 그리고 로봇 제스처, 특히 저희는 이제 알데바란의 지금 이제 소프트뱅크의 로봇입니다만은 나오 로봇과 연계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듈을 제공을 합니다. 어, 이러한 인식 모듈들은 저희가 어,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들을 여기에 이제 어, 통합을 해가지고 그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각각의 인식 모듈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저희 어, ETRI에 어, 특화된 어떤 모듈들로서 또 기술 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고도화된 어떤 기술을 필요로 하실 경우에는 또 이제 기술 이전을 따로 받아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교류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듈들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간단하게 교류 상황을 어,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듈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multimodal 대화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챗봇 기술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기적으로 사용자의 특성을 기억을 하고 활용할 수 있는 일화기억 저, 어, 저장 관리 기술이 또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구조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은데요. 크게 보면 인식 그리고 판단 표현을 담당하는 큰 어, 구획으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고, 인식 쪽에서는 말씀드린 바와 같은 그런 인식기들이 서로 연계가 되어 가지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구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판단 표현 쪽에서는 어, 이러한 인식 결과들 기반으로 교류 상황을 판단하는 상, 상황 판단 모듈, 그리고 어, 대화 교류를 이끌어갈 수 있는 multimodal 챗봇 어, 모듈이 어, 주요 모듈로서 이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모듈들의 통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로스를 기반으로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러한 교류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기술, 기존의 어떤 챗봇과 차별화되는 기술이 이제 multimodal 챗봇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multimodal 챗봇이라는 것은 기존에 이제 텍스트 입력을 받아가지고서 텍스트를 출력하는 그러한 룰만 기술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지금 요 기술에서는 multimodal한 어떤 이벤트를 기반으로 어, 대화를 어, 생성할 수 있는, 교류를 생성할 수 있는 그러한 multimodal 어, 챗봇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사람이 등장했을 때 어, 저희 기술, 어, 저희 시스템에서 person appeared라는 이러한 이벤트를 생성을 해주게 되는데요. 이러한 이벤트에 따라서 어떠한 대화, 어떠한 교류를 이끌어갈 수 있는지를 어, 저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어, 또 예를 들어 이제 어, 사람이 나타났는데 얼굴 인식 결과에 의해서 이 사람이 초면인지 구면인지를 판단해서 또 이제 교류를 이끌어가는 이러한 식의 어, 상호작용을 어, 저작하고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단순한 인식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지금 교류에 집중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또 판단하는 상황 판단 기능, 이러한 기능들을 이러한 이벤트를 활용해 가지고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로봇 발화를 보통 이제 기존의 챗봇이라고 그러면 텍스트 아웃이기 때문에 음성 출력이라든지 텍스트 출력을 하게 될 텐데, 뿐만 아니라 어, 어, 본 기술에서는 뿐만 아니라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semantic motion이라고 해서 이 발화에 적합한 어떤 제스처까지 multimodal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해서 이제 좀 더 능동적이고 좀 더 풍부한 어떤 교류를 가능하게 해주는 그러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이제 시스템 구성인데요. 기본적으로 요걸 이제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저희 시스템은 어, 이 로봇에 이제 탑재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대부분은 그렇지 못한 어, 상황이고요. 어, 보시는 그 각종 인식 모듈들이 최근엔 다 딥러닝 모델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덩치가 크기 때문에 별도의 이런 데스크탑이라든지 노트북을 통해서 로봇과 연계해 가지고서는 운영하는 식으로 저희 시스템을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희 시스템의 운영 환경은 기본적으로 우분투 그리고 로스 Kinetic 버전을 기반으로 이제 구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피유 같은 경우에는 인식 모듈들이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엔비디아 천칠십 이상은 시스템이 마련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여기 이제 적은 대로 오에스도 최근 이제 최신 오에스로 adaptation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어, 지피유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경량화 기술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기술을 잘 활용한다면 좀 더 가벼운 시스템에서도 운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기술 이전 방식인데요. 저희가 어, 제공하는 기술을 그대로 가져다가 쓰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만은 필요한 경우에는 어, 어, 업체에서 원하시는 어떤 어, 상호작용 시나리오라든지 어떤 운영 환경, 요런, 요런 어, 정보들을 저희한테 주시면 거기에 따라서 저희가 어, 기본적으로 저희가 제공하는 기술을 어느 정도 customization 해가지고 활용하실 수 있는지를 검토한 후에 그 정보를 드리면 그 정보에 따라서 업체에서 판단하셔가지고서는 기술 이전을 받아가실 수 있는 이러한 고객화 프로세스도 저희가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적용 분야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multimodal하게 풍부한 교류를 필요로 하는 다양한 장치나 로봇에서 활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기술료 조건은 착수 기본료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이제 이천만 원, 그리고 중견 대기업을 대상으로 사천만 원에 해당하는 비용으로 저희가 기술료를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장치라든지 로봇을 이용해서 다양한 사람과 사람에게 뭔가 이득을 줄 수 있는 다양한 교류를 구현하고 싶으신 기업에서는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